누가복음 일 장 삼십구 절부터 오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 성경 팔십팔 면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구 절부터 오십육 절까지 말씀 한 절 한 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오십육 절 말씀은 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 한 동네에 이르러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오니 이 어찌 된 일인가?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내 마음이 하나님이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마리아가 석 달쯤 함께 있다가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어, 어제 말씀 중에 이십팔 절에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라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평안은 카이로라는 헬라어 단어입니다. 보통은 기쁨이라는 그 인사말로 사용합니다. 기뻐하면 좋겠습니다. 기쁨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인사말로 사용해서 누가복음에 총 열한 번 사용됐는데 어제 본 이십팔 절에만 기쁨이라는 단어를 평안이라고 바꿔서 이야기를 해 놓았습니다. 즉 기쁨이라고도 봐도 무관한 말씀입니다. 이처럼요, 주님은요, 주님과 함께하며 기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주님을 품은 그리스도인의 삶은요, 당연히 기쁨이 넘쳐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기쁨을 가진 사람들이 한 사람 한 사람 모인 곳이 바로 교회라는 곳입니다. 우리 교회가 주님과 함께하는 교회, 그래서 기쁨이 넘치는 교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특별히 주님이 우리의 기쁨이 되어 주셨으니까요, 어, 이제 성탄절이 곧 내일입니다. 우리 이 성탄절을 기점으로 우리도 이 지역사회에 기쁨이 되어가는 교회로 발버둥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도 역시나 예수님과 함께하니까요, 기쁨의 모습이 끝없이 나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삼십구 절부터 삼십, 어, 사십오 절은요, 마리아가 엘리사벳의 집에 방문을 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사십일 절을 보니까요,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인사말을 들었을 때요, 엘리사벳 안에 뱃속에요 아이가 있었는데요, 태중의 아이가 뛰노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사십사 절에 가서 그것을 한 번 더 반복을 합니다. 한 번 더 강조를 해 나가는데요, 마리아의 인사말이 엘리사벳의 귀에 들리니까요, 그때 태중의 아이가 기쁨으로 뛰놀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습니다. 성육신한 아이가, 아이, 아기 예수님이 다가오니까요, 그분의 임재, 주님과 함께함이 이루어지니까요, 태중의 아이도요 느끼는 것입니다. 반응할 만큼 기쁨이 존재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함은요, 그리고 뒤따라오는 것은요, 바로 기쁨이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모습이 사십일 절 무엇이라고 표현되냐면요, 바로 성령의 충만함을 입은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주님과 함께함, 그리고 그것이 뒤따라오는 기쁨, 이 상태를 가리켜서 성령 충만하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저는 한번 질문해 보고 싶었습니다. 여기에 모인 우리 모두는 성령 충만하십니까? 만약에 성령 충만하다면 어떻게 우리는 자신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기쁨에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기쁨의 주제, 아, 주체, 발생은요, 주와 함께임을 꼭 기억하시는 저와 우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와 함께하는 마리아, 예수님을 품은 마리아, 사십오 절처럼요, 말씀 그 자체의 삶을 살아가는 마리아는 복이 있고 또 기쁨이 있는 거룩한 주의 사람입니다. 그러니 마리아의 입에서 사십육 절 갑자기 무엇이 나오는지 아십니까? 찬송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찬송을 흘려보내고 있습니다. 찬송의 시작도 자세히 보니까요, 사십칠 절에 내 마음이 하나님 내 주, 구주를 기뻐함으로 지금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십시오. 철저하게요, 마리아의 기쁨은요, 사람, 환경이 아닙니다. 사람, 환경으로 그의 기쁨이 좌지우지되지 않습니다. 그의 기쁨의 주체이신 주님뿐으로 가득 차 있음을 보, 보십시오. 주님과 함께하면 그의 마음에 어떠한 시작이든지 기쁨으로 시작할 수 있음을 마리아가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아가여 고난과 역경 또한 시간이 지나면 기쁨으로 바뀔 수 있다라고 마리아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십팔 절과 오십이 절 역시나 마리아도 어떤 삶을 사셨는지 아십니까? 비천한 삶을 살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종이 비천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 자신을 가리켜서요. 낮고 낮은 삶을 산 마리아, 비천한 삶, 그 삶에 찾아온 것이 누구입니까? 바로 주님입니다. 이를 깨닫고 경험한 마리아는요, 이전과 다른 행복, 그 삶을 살고 있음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확신의 이유는 사십팔 절과 사십구 절을 보게 되면요, 주님의 돌보심, 주의 행하심, 다른 말로 표현하면요, 주와 함께 하심을 통해서 깨달았던 것입니다. 주님의 돌보심, 행하심은요, 오십 절 이하에 나타납니다. 교만한 자를 어떻게 하셨습니까? 싹 흩어주셨습니다. 권세 있는 자를요, 끌어내려 주셨습니다. 주리는 자, 배고픈 자에게는요, 배부르게 함을 주셨고요, 부자에게는 빈손으로 하게 하셨습니다. 이를 통해서 비천한 사람도 웃을 날이, 기쁨으로 살 날이 다가왔음을 지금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도우시고 돌보시고 행하시는 이날은요, 오십오 절처럼요, 순간적이지 않습니다. 영원할 것입니다. 비천한 사람도, 그리고 그 비천한 사람도 웃고 기뻐하는 이날은요, 이제 우리 교회를 통해서 또 시작될 것을 저는 믿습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은요, 지금도 오십사 절의 말씀과 같이요, 우리가 주와 함께 할 수 있게요, 도우시고요, 긍휼히 여기시고요, 기억하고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우리 교회를 통해 주님은 지금 바라고 계십니다. 어떤 바람이요? 비천한 사람도 웃을 수 있는 날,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날을 말이지요. 그러니 오늘 우리 마리아처럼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에 품는 하루로 삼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리아처럼 사람, 환경이 아니라 주님만 바라보시고요, 주님으로 오는 기쁨을 소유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을 품고 주님이 주신 그 기쁨을요, 사람과 환경에 의해서 잃어버리지 않는 저와 우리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요, 그 기쁨을 지닌 나 한 사람 때문에요, 성령 충만한 우리 교회 때문에요, 우리 이웃이요, 분명히 우리와 함께 춤을 추는 날일 그 기쁨의 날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 주님 때문에 기쁨을 만끽하시는 저와 우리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은혜의 시작이 기쁨이고 그 은혜의 시작은 주와 함께 함입니다. 그러니 주님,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 예수님과 함께하니 어찌 기쁘지 아니할 수 있겠습니까? 날마다 날마다 우리 안에 기쁨이 발생할 수 있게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삶 가운데 사람 때문에, 환경 때문에 주님이 주신 그 기쁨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기쁨을 품은 성령 충만한 우리들이 각자의 삶으로 이제 또 돌아갑니다. 그 삶 가운데에 혹여나 비천한 사람이, 웃음이 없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오늘 우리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품은 우리 때문에, 기쁨이 많은 우리 때문에, 성령의 충만함이 많은 우리 때문에 기쁨의 날로 바뀔 수 있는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주님, 우리 마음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나의 삶에 기쁨을 잃어버리지 않고 기쁨을 소유한 거룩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주여 한번 외치신 뒤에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주님, 천사가